안녕하세요. 2022학년도 2회차 중졸 도덕 경향 분석입니다. 여러분들 이번 시험 같은 경우는요, 크게 어렵지 않았던 굉장히 평이한 수준의 시험이었습니다. 그래서 기존의 기출 문제를 좀 많이 접해보셨던 분들이라면 특이한 점 없이 무난하게 시험을 푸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이제 굉장히 평범한 수준의, 평이한 수준의 시험이었기 때문에 어려움이 없이 술술 문제를 잘 푸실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기본서를 바탕으로 개념을 꼼꼼하게 공부를 하시고 기출문제를 통해서 유형을 여러 번 연습하셨던 분들이라면 굉장히 쉽게 느껴졌을 시험이었습니다. 그런데 좀 개념 공부를 소홀히 했다거나 혹은 기출문제를 많이 풀어보지 못하셨거나 했다면 조금 까다롭게 느껴지셨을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. 점점 중졸 도덕의 시험 같은 경우는 개념이나 용어의 명확한 의미를 물어보는 문제들이 고루 출제가 되고 있는 만큼 이제 간단하게 그냥 읽어서 문제를 푸는 그런 습관들을 조금 지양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냥 무난무난하게 꾸준히 기본서와 기출을 충분히 공부하신다면 앞으로의 시험도 무난하게 대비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단원별 구성도 함께 좀 살펴보고자 하는데요. 이제 중졸 도덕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제 한번 교육과정이 개편이 되면서 총 4개의 대단원으로 구성이 되게 되었는데요. 아무래도 고루 출제가 된 부분이 있으나 특정 단원에서 조금 더 분포도가 많이 보여지는 단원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한번 그래프를 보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. 여러분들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두 번째, 세 번째 대단원에서 빈출도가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. 그래도 고루 출제가 되기는 했으나 특히나 이제 사회의 부분에 대한 문항 출제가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실 때 당연히 처음부터 끝까지의 모든 개념을 다 공부하시는 게 필요하시지만 그래도 이 3단원 사회, 공동체와의 관계라고 하는 단원의 내용은 특히나 더 집중해서 공부를 하셔야지만 고득점을 받으실 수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그래프로 어느 정도의 분포도를 좀 보여드렸고요. 문항수도 함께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.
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이렇게 나와 있는 것처럼 이제 쭉 보시면 자신과의 관계가 이제 여러분들 1단원이죠. 그래서 여기 부분에서 이제 5문항 정도가 출제가 되었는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런 부분에서 사실 이제 개념이나 용어 문제들이 출제가 되기 때문에 조금 꼼꼼하게 보셔야 될 문제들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2단원의 타인과의 관계, 공동체와의 관계, 요 부분이 이제 굉장히 많은 문항의 비중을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기존의 경향에서도 여러분들이 살펴보실 수 있을 만큼 계속 강조되고 있는 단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의 시험을 준비하실 때에는 여기 단원의 내용을 공부하실 때 조금 더 집중해서 꼼꼼하게 준비하시고 대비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 자연과 초월과의 관계, 여기 부분 같은 경우는 조금씩 비중이 낮아지고 있습니다. 그래도 아예 출제가 안 되는 단원은 아니기 때문에요. 여러분들 전체적으로 모든 단원을 고루 공부하시는 것은 필요하다라는 점. 그런데 여기서도 특히나 2단원, 3단원을 공부하실 때 조금 더 꼼꼼하게 공부하시면 앞으로의 대비하실 시험이 좀 더 도움이 되실 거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다음 시험을 준비하실 때에는 전체 범위에 해당하는 개념이나 용어를 꼼꼼하게 숙지를 하시면서 기출문제를 많이 풀어보시고 많이 들어보신다면 여러분들 충분히 고득점 합격까지 가실 수 있을 테니 그런 부분 유념해서 앞으로의 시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경향 분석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